안녕하세요. 끝까지 보면 홈에 플러스를 주는 스틱코리아TV 신강규입니다. 오늘은 등산 장갑, 스포츠 장갑입니다. 이렇게 짧은 거랑 긴 거, 바닥면은 이렇게 실리콘 처리가 돼서 물체를 잡았을 때 착용감이 짝딱 나오도록, 그립감이 우수하도록 이렇게 짝짝 붙도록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요 부분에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다 하는 거죠. 여름용으로 이렇게 나오는데 전체적으로 보면 긴 거나 짧은 거나 똑같이 시보리, 여기에 시보리 처리를 해놔서 세탁할 때 섞어서 그냥 해도 상관이 없다 하는 거고, 일반 요런 찍찍이로 이렇게 되어 있는 거, 그런 제품들은 이 세탁 시나 착용 시에 여기 대입을 하면은 시보리 부분 다른 천을 상하게 만드는 경향인데, 이거는 그런 게 없고 이 부분에 시보리 처리를 살짝 해놨다, 안쪽에다가 이렇게 해놨다 하는 거고, 남성용과 여성용으로 구분되어 있고, 이렇게 두 개를 결합할 수 있도록, 두 개가 같이 결합이 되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거는 지금 여성용인데 끼지 않을 때는 이렇게 두 개를 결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결합할 수 있도록 빼는 방법은 여기를 그냥 눌리면 쉽게 이렇게 분리가 되고, 끼지 않을 때는 이렇게 결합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장갑은 국내 제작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. 거의 베트남이나 중국에서 OEM 제작을 해오는 제품으로 보시면 됩니다. 혹시나 뭐 국내 제작이 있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국내 제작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, 색깔은 이렇게 파란색, 회색, 검정색 이렇게 나오고, 여기 남성용입니다. 라지고 손이 많이 크신 분들한테는 안 맞을 것 같습니다. 이게 보통 일반 손. 그 여성용은 분홍, 보라, 이걸 연두라 하나 뭐 이렇게 있고, 장갑 자체가 와플 콤비라고 되어 있습니다. 와플 콤비 장갑이라고 되어 있고, 위에는 망사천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, 이렇게 보시면은 아주 얇게 되어 있어 땀은 흡수를 쉽게 할 수 있고 빨리 배출되도록 되어 있고, 바닥면은 이렇게 접지력이 우수하도록 실리콘 처리가 싹 되어 있습니다. 바닥면.
긴 장갑에는 이렇게 스마트폰 터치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요 손가락에다가 이렇게 실리콘 처리를 해놨, 스마트폰 터치를 할 수 있도록 해놨습니다. 반장갑은 손이 나오니까 필요가 없고, 긴 장갑은 스마트폰 터치를 할 수 있도록 해놨다 하는 거고, 일반 장갑하고 다른 거는 이 부분이 되게 편안하다. 답답하지도 않고 길이도 적당하고 되게 편안하다 하는 겁니다. 이게 반장갑 이렇게 벗을 때 쉽게 벗을 수 있도록 이렇게 여기에다 당길 수 있도록 이렇게 역할을 해놨고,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벗을 수가 있다 하는 거고, 전체적으로 보면 여기는 이제 축축 늘어지면 안 되니까 고무로 이렇게 밴딩 처리를 한 번 더 해놨다 하는 겁니다. 이렇게 했을 때 여기 안 하면 여기가 느슨해지니까 요 밴딩을 해 놓은 상태에서는 여기 접지가 딱 되도록 밀착이 되도록 해놨다 하는 거죠. 이 전체적인 흐름으로 봤을 때는 아주 훌륭하게 되어 있다 하는 겁니다. 남성용 세 가지 색깔, 여성용 세 가지 색깔로 나오고, 가격은 한 세트죠. 이렇게 양쪽 손에 다 낄 수 있는 거 이걸 한 세트라 하죠. 한 세트에 10,000원씩 요래 판매되고 있습니다. 브랜드가 없지만은 장갑 자체에서 이 제품이 나무랄 데는 없다. 훌륭하게 낄 수 있다 하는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다 하는 겁니다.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자전거를 타거나 스포츠 활동할 때, 등산할 때 이 맨손으로 다니는 것보다는 손을 덜 끄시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땀도 닦을 수 있다. 땀이 날 때는 거의 손등 부분에는 특히 이 부분에는 부드럽게 해놨다 하는 겁니다. 이 부분에 이렇게 땀을 스치는 걸 닦을 수 있도록 해놨기 때문에 시보리가 이렇게 되어 있는 자체는 빨래할 때 편리하다. 그냥 이렇게 아무데나 빨래를 할 수 있는데, 래끼 스티커 여기에 스트랩으로 이렇게 해놨는 거는 빨래할 때 다른 제품을 상하게 한다 하는 그런 장단점이 있다 하는 겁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, 이 제품 구매는 스틱코리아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. 이상 스틱코리아TV입니다. 감사합니다.